안녕하세요. 야그톡입니다. 오늘은 우리 국민 가수 임영웅이 리사이틀에서 했던 장가 가야지와 가지마에 대한 팬들의 다양한 반응을 살펴봤는데요. 영웅시대 팬덤의 규모만큼이나 다양한 생각과 의견들을 읽어보면서 공감되는 부분도 많고 기발한 말씀에 재미도 있었어요. 우리 가수 임영웅이 리사이틀에서 객석을 향해 자기들은 시집장가 다 갔으면서 왜 나만 로맨스도 안 된다고 하느냐며 귀여운 투정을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할머니가 리사이틀 오셨으면 열불이 나셨을 것이라면서 안 오셔서 다행이라고 했었는데요. 야그톡이 그 장면을 쇼츠 영상으로 올렸을 때 우리 가수 임영웅의 결혼 찬성과 반대 의견을 주신 댓글들 한번 보실까요? 영웅님, 로맨스는 꿈만 꾸세요. 임영웅님, 정말 세상 제일 착한 배우자 만나야 해요. 건행. 마음에 쏙 드는 처자 있으면 결혼해야죠, 영웅님. 어서 결혼하셔야죠. 가긴 하지만 아직 보내기가 아쉽고 천천히 가면 안 될까요? 장민호도 있고 영탁이도 있는데. 임영웅 좋은 배우자 만나 행복한 가정 이루기를 기도합니다. 임영웅 40 넘어서 하세요. 영웅님, 할머니가 알면 숨겨놓고 합니다. 동해 번쩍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편안한 하루하루, 하루가 멀다 하고 영웅님 안녕하세요. 지금 당장 결혼시키자. 임영웅 천천히 가요. 할머니 열불, 임영웅 로맨스. 엄마는 간다고 열불. 어떡하지? 정답 없어요. 박옥주 여사님 열불 나시겠네요. 40살은 너무 늦어요. 우리 영웅님 젊은 나이에 빨리 행복한 가정 이루도록 기도합시다. 영웅시대 서운할까봐 못 가는 것 같아서 마음 아픕니다. 하루 빨리 장가 보냅시다. 가야죠. 가정을 이뤄야 더 행복하고 잘 삽니다. 허나 아낌없이 뒷받침해주고 영웅님을 많이 이해할 줄 아는 여성분이어야 합니다. 이해심 많은 사람. 보고 또 봐도 보고 싶은 영웅 가수, 우리 마음에 기쁨 주어서 고마워요. 아고 귀여워. 재미있어 귀여워. 늦게 가지요.
임영웅 예쁜 신부 만나서 여유있게 가수 생활해도 좋은 듯 영원히 나의 원픽 응원할게요. 가야겠지만 보내기 싫어. 맞아요. 할머니가 안 오셔서 다행입니다. 영웅님 행복한 가정 이루세요. 임영웅님 2, 3년 있다 결혼해야죠. 배우자를 영웅님 보필 잘해줄 마음 넓고 성격 좋은 사람 만나야죠. 아빠 닮은 아가도 보고 싶네요. 이렇게 많은 의견 속에 딱 하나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건 우리의 아티스트 임영웅을 사랑합니다가 담겨있는 마음인데요. 우리 가수 임영웅이 리사이틀에서 사실은 결론을 말했어요. 영웅이가 알아서 하겠다고요. 들어보실래요?
의견을 잘 수렴해서 제가 가든지 말든지 하겠습니다. 예.
맞죠? 모든 것은 우리의 우주 대스타 임영웅에게 맡기고 우리는 그의 모든 걸음과 결정에 지지하고 응원하면서 행복해지자고요. 댓글 달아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행.